야, 이 거지 같은 고려인 주제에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 들어와? 뭐? 할아버지의 나라? 정신 차려. 그 좁아터진 나라가 널 밥 먹여줘. 넌 그냥 국적도 없는 유령이야. 당장 그 녹슨 쇳덩어리 갖다 버리고 꺼져.
지금 중앙아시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가 사상 초유의 인재 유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현재 알마티 국제공항은 한국으로 떠나려는 수만 명의 인파로 업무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노동자가 아닙니다. 농업, 과학, 의료 등 국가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 핵심 인력들이 마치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움직이게 했을까요? 놀랍게도 이 거대한 사건의 시작점에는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빈민촌, 그곳에 낡은 판잣집 바닥에서 발견된 녹슨 쇠붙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거지라며 쫓겨났던 한 소녀. 그녀가 목에 걸고 있던 낡은 인식표의 비밀이 밝혀지자 한국을 무시하던 카자흐스탄의 오만한 장관은 무릎을 꿇었고 황무지는 전 세계를 먹여 살릴 황금 들판으로 변했습니다. 평범해 보였던 그 소녀가 어떻게 3,500억 달러 가치의 농업혁명을 일으키고 대한민국과 중앙아시아를 잇는 거대한 연방의 리더가 될 수 있었을까요? 짓밟힐수록 더 강하게 일어서는 우리 한민족의 뜨거운 피에 대한 증명. 그 전율의 복수극과 감동적인 기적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전 잊혀진 영웅들의 귀환을 환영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국위 선양에 큰 힘이 됩니다. 그 모욕적인 말을 듣던 날 저는 입술을 깨물며 피눈물을 삼켰습니다. 바닥에 뒹구는 할머니의 유품을 주워들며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보여주겠다. 당신들이 무시한 그 나라가, 그리고 우리 고려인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인지. 제 이름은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이름은 공식적인 문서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되면서 생긴 행정상의 착오로 우리 가족은 카자흐스탄 사람도 러시아 사람도 그렇다고 한국 사람도 아닌 무국적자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유령이었습니다. 서류상으로 존재하지 않으니 학교도 갈 수 없었고 아파도 병원에 갈 수 없었으며 억울한 일을 당해도 경찰에 신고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야, 우리는 바람에 날리는 민들레 홀씨 같은 신세란다. 땅에 뿌리를 내리고 싶어도 바람이 허락하지 않으면 평생을 떠돌아야 해. 할머니는 90평생을 그렇게 떠도셨습니다.
연해주에서 짐승처럼 화물 열차에 실려 중앙아시아 황무지에 버려지셨고 맨손으로 얼어붙은 땅을 파서 토굴을 짓고 살아남으셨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마치 오래된 나무껍질처럼 거칠었고 허리는 기역자로 굽어 있었습니다. 그 굽은 등이야말로 우리 가족이 짊어진 역사의 무게이자 나라 없는 서름의 증거였습니다. 그 비극적인 밤, 할머니의 숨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쇠긁는 소리가 섞인 가쁜 숨을 몰아쉬며 허공을 향해 손을 뻗으셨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고열이었습니다. 불덩이 같은 이마를 짚으며 저는 덜덜 떨었습니다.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의료보험도 돈도 없었습니다. 무국적자를 받아주는 병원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할머니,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약 구해올게요. 저는 외투도 제대로 걸치지 못한 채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새벽 시장의 약국 문을 두드렸지만 약사는 저를 벌레 보듯 쳐다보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돈 없으면 꺼져. 외상값도 밀린 주제에 어디서 약을 달래. 제발요, 할머니가 죽어가요. 제가 일해서 갚을게요. 무슨 일이든 다 할게요. 저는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하지만 문은 매정하게 닫혔습니다. 닫힌 문 너머로 약사가 침을 뱉으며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재수없게 고려인 거지가 아침부터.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서러웠습니다. 나라 없는 서름이, 돈 없는 비참함이 제 목을 조르는 것 같았습니다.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할머니는 간신히 눈을 뜨고 계셨습니다. 저를 보는 눈빛이 이미 이 세상 사람의 것이 아닌 듯 몽롱했습니다. 하나야. 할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앙상하게 마른 손가락이 제 손바닥을 파고들었습니다. 저기 서랍장 밑을 봐라. 네. 거기에 내 증조할아버지가 남긴 게 있다. 저는 할머니가 가리킨 낡은 서랍장 밑으로 손을 넣었습니다. 손끝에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먼지 구덩이 속에서 꺼낸 것은 녹이 슬어 글씨조차 알아보기 힘든 낡은 목걸이였습니다. 군번줄 같기도 하고 단순한 쇠붙이 같기도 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할머니? 나도 모른다. 내 증조할아버지가 남기신 유일한 유품이야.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러셨다. 이걸 꼭 고향으로 가져가야 한다고. 그래야 우리가 누군지 알 수 있다고. 고향이요? 조선? 아니. 한국말이다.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려 베개를 적셨습니다. 하나야, 거기로 가거라. 여기에 있으면 너는 평생 유령이다. 한국으로 가서 이 목걸이의 주인을 찾아라. 그게 내가 살 길이다. 그것이 할머니의 유언이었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은 채 조용히 숨을 거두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고향 쪽 하늘을 바라보시며 눈을 감지 못하셨습니다. 장례는 초라했습니다. 동네 고려인 이웃들이 십시일반 모아준 돈으로 겨우 땅 한 평을 사서 할머니를 묻었습니다. 비석 하나 세울 수 없어서 나무 십자가에 매직으로 이름을 써서 박았습니다. 김순희, 1930년생. 할머니를 묻고 돌아오는 길, 저는 목에 건 쇠붙이를 만지작거렸습니다. 차가운 금속이 제 심장 위에서 뜨겁게 달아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가야 한다. 한국으로. 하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권도 없는 무국적자가 어떻게 국경을 넘는단 말입니까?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었습니다. 시내 인력사무소 벽보에 붙은 구인 광고 하나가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대한민국 농촌 계절 근로자 모집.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돈이었습니다. 브로커 비용과 보증금. 저는 집으로 달려가 돈이 될 만한 세간살이를 모조리 팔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텔레비전, 할머니가 아끼던 재봉틀, 심지어 입던 옷가지까지 다 팔았습니다. 그래도 돈이 모자랐습니다. 결국 저는 어머니의 유품인 금반지까지 꺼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저에게 남겨주신 유일한 선물이었습니다. 반지를 전당포 주인에게 넘길 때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하지만 저 살아야겠어요. 할머니 유언 지켜야 해요. 그렇게 마련한 돈을 들고 사무소를 찾았고 며칠 뒤 기적처럼 임시 비자가 나왔습니다. 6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숨이 턱 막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곳이 한국이구나. 화려한 조명, 세련된 사람들. 제가 입고 온 낡은 점퍼가 부끄러워질 정도로 사람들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공항 밖에는 농장주가 보낸 승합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짐짝처럼 실려 경기도 양평의 한 시골 마을로 향했습니다. 어둠 속에 비닐하우스들이 바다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내려. 다 왔어. 운전기사가 소리쳤습니다. 흙냄새와 거름 냄새. 묘하게도 그 냄새가 알마티의 빈민촌 냄새와 닮아 있어 오히려 마음이 놓였습니다. 우리를 맞이한 사람은 70대의 노인이었습니다. 검게 그을린 얼굴에 깊게 패인 주름, 그리고 꼬장꼬장해 보이는 눈매. 이 농장의 주인인 김영감님이었습니다. 김영감님은 우리를 쭉 훑어보더니 저에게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거기 너 여자애. 이름이 뭐야? 하나입니다. 고려인입니다. 고려인. 흠. 한국말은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한테 배웠습니다.
일 잘합니다. 시켜만 주십시오. 깡다구는 있어 보이네. 숙소는 저기 컨테이너다. 내일부터 새벽 5시 기상이다. 늦으면 밥 없다. 다음 날부터 시작된 노동은 상상 이상으로 고됐습니다. 찜통 같은 비닐하우스 안에서 허리를 굽히고 깻잎을 따는 일은 고문과도 같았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퉁퉁 부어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입술을 깨물며 버텼습니다. 며칠 뒤 점심시간 식당에 모여 밥을 먹는데 김영감님이 제 맞은편에 털썩 앉으셨습니다. 야, 너 왜 온 거야? 곱게 생겨가지고 이런 험한 일하러 오기 쉽지 않았을 텐데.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품속에 고이 간직했던 목걸이를 꺼내 보여드렸습니다. 돈 벌러 왔습니다. 그리고 찾을 게 있어서요. 할머니 유품인데 이게 뭔지 알아오라고 하셨어요. 고향에 가면 알 수 있다고. 김영감님이 숟가락을 멈추고 목걸이를 쳐다보았습니다. 녹이 슬어 거무튀튀한 금속 조각. 그는 별 관심 없다는 듯 다시 국을 떠넣으려다가 문득 멈칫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목걸이 끝부분에 새겨진 희미한 숫자에 고정되었습니다. 잠깐, 그거 이리 줘봐. 김영감님은 주머니에서 돋보기를 꺼내 쓰고 목걸이를 아주 가까이서 들여다보셨습니다. 그리고 거친 손가락으로 표면에 새겨진 글씨를 문질러 보셨습니다. 이거 정태산 1919. 대한. 김영감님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장난스럽던 눈빛이 사라지고 무언가 믿을 수 없다는 듯한, 아니 두려움에 가까운 경외심이 서렸습니다. 너 이거 어디서 났다고 했지? 증조할아버지 성함이 정태산이냐? 몰라요. 할머니도 어릴 때 헤어져서 얼굴도 기억 안 난다고 하셨어요. 그냥 만주 어딘가에 계셨다는 것만. 따라와라 당장. 김영감님은 저를 데리고 자신의 방으로 갔습니다. 방 한구석 낡은 책장에서 독립운동사 임명사전을 꺼내 급하게 펼쳤습니다. 책장 넘기는 소리와 거친 숨소리만 가득했습니다. 찾았다. 여기 봐라, 정태산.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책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흑백 사진 한 장과 함께 짧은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 속의 남자는 깡마른 체구의 결의에 찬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딘가 모르게 할머니의 눈매와 닮아 있었습니다. 정태산 1895만 1920 평안북도 출생. 1919년 3.1 운동 직후 만주로 망명. 대한독립군 소속으로 봉오동 전투 참전. 일개 중대 병력으로 일본군 대대 병력을 막아내고 전사군번 1919-3-1. 이게 우리 증조할아버지라고요? 확실해 목걸이에 적힌 숫자랑 똑같잖아. 이건 그냥 쇠붙이가 아니야. 독립군 인식표다. 그것도 봉오동 전투의 영웅, 정태산 장군의 인식표라고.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독립군 영웅. 할머니가 말했던 그 비밀이 이거였단 말인가. 우리 가족이 100년 동안 국적도 없이 떠돌았던 이유가 그 지독한 가난과 설움의 시작이 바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였단 말인가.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김영감님은 저를 와락 끌어안으셨습니다. 아이고, 이 귀한 분의 후손을 내가 깻잎이나 따게 시키고 있었네. 죄송합니다, 장군님. 제가 몰라봤습니다. 영감님의 눈에서 굵은 눈물이 뚝뚝 떨어져 제 어깨를 적셨습니다. 하나야, 너는 그냥 외국인 노동자가 아니야. 너는 이 나라의 주인이다. 내 증조할아버지가 피 흘려 지킨 땅이 바로 여기야. 그 한마디에 참고 참았던 제 눈물도 터져나왔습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조센징이라고 놀림받고 무시당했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유령이 아니었어. 나는 뿌리가 있는 사람이었어. 하지만 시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김영감님과 함께 찾아간 서울 국가보훈처 직원은 사무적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옵니다. 그런데 아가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즘 가짜가 너무 많아요. 벼룩시장에서 산 군번줄 들고 와서 독립유공자 후손이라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상처만 받으실 테니까. 돌아오는 길, 그 직원의 멸시 어린 시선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한국 국적과 보상금이 탐나서 사기를 치러온 가난한 외노자 취급. 농장으로 돌아오자마자 더 가혹한 현실이 덮쳤습니다. 김영감님의 아들이자 농장 관리자인 남자는 노골적으로 적개심을 드러냈습니다. 아버지, 노망 나셨어요? 저 꼬질꼬질한 애가 독립군 후손이라고요? 딱 봐도 사기꾼이잖아요. 요즘 중앙아시아 애들 한국 비자 받으려고 별의별 쇼를 다 한다던데 아버지까지 속으시면 어떡해요? 야, 이놈아. 내가 내 눈으로 확인했다. 그 인식표는 진짜야. 야이고 아버지, 그게 진짜면 제가 왜 여기서 깻잎을 따고 있겠어요? 벌써 나라에서 모셔갔지. 제 검사 결과 나오면 가짜라고 판명 날 거고 그때 가면 도망갈 거예요. 보증금이라도 챙겨놔야 한다고요. 문 밖에서 그 소리를 듣고 있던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가짜 사기꾼 도망자. 그것이 대한민국이 저를 부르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농장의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다른 외국인 노동자들조차 저를 피했습니다. 하나, 너 진짜 독립군 후손이야? 에이 설마. 그냥 하는 소리겠지. 쟤랑 어울리지 마. 우리까지 잘려. 관리자의 괴롭힘은 집요했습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한낮에 가장 힘든 일을 시키며 비아냥거렸습니다. 내가 진짜 뼈대 있는 집안 자손이면 이런 것도 버텨봐야지. 독하다며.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울면 제가 가짜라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될까봐 입술을 깨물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좁은 컨테이너 숙소에서 목걸이를 부여잡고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할머니, 정말 맞는 거예요? 저 너무 무서워요. 지옥 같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운명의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저녁이었습니다. 보훈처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지은 씨 되십니까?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내일 오전 중에 저희가 그리로 가겠습니다. 오신다고요? 왜요? 결과만 알려드리면 될 사안이 아닙니다. 직접 뵙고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보호자가 계십니까? 혼자 계시면 좀 곤란할 수도 있는데. 보호자 곤란하다. 그 말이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내가 가짜라서 잡으러 오는구나. 끝났구나. 저는 빗속을 걸어 숙소로 돌아와 짐을 쌌습니다. 그때 김영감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하나야, 왜 그러냐? 가짜래요. 내일 잡으러 온대요. 저 감옥 가기 싫어요. 집에 갈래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울지 마라. 설령 가짜라고 해도 너는 내 손녀다. 내가 지켜줄게. 누가 너를 잡아가려고 하면 내 시체를 밟고 가라고 할게. 영감님의 품에서 저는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검은색 관용 차량 5대가 흙먼지를 일으키며 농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관리자는 득의양양하게 팔짱을 끼고 있었고 저는 김영감님 뒤로 숨었습니다. 차에서 내린 것은 보훈처 직원과 나이 지긋한 노신사였습니다. 김영감님이 앞을 막아섰습니다. 내 손녀딸 건드리지 마시오. 가짜면 그냥 보내면 되지. 왜 떼거지로 몰려와. 그러자 직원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분은. 노신사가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품에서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젊은 시절의 할머니 사진이었습니다. 이분, 본 적 있나? 할머니. 우리 할머니예요. 노신사는 눈물을 터뜨리며 저를 껴안았습니다. 찾았다. 드디어 찾았어. 나는 정상윤 지사의 손자 정민석이다. 내가 내 사촌 동생의 손녀구나. 정지은 씨, 축하드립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99.999% 일치했습니다. 당신은 독립유공자 정태산 장군의 직계 증손녀가 확실합니다. 순간 뒤에서 비웃던 관리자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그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표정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김영감님은 통쾌하게 웃으셨습니다. 봤냐 이놈아. 내가 뭘 했어. 진짜라고 했지. 당장 무릎 꿇고 빌어. 관리자는 제 앞에 납작 엎드려 싹싹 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삐어서. 하지만 제 눈엔 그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70년 만에 만난 핏줄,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보내온 정중한 예우만이 보였습니다. 보훈처 직원이 제 앞에 허리를 숙였습니다. 정지은님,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하여 정식으로 예를 표합니다. 조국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귀하의 신분과 안전은 국가가 책임지겠습니다. 모시러 왔습니다. 그 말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김영감님께 큰 절을 올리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짐짝이 아닌 당당한 주인으로서. 한 달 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식. 저는 청와대 영빈관에 서 있었습니다. 화려한 한복을 입은 저에게 대통령님이 다가와 손을 잡으셨습니다. 하나 양, 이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무엇이든 말해보세요. 편안한 아파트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대학 진학을 원하십니까? 장내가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제가 물질적인 보상을 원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카자흐스탄에 두고 온 가난한 이웃들의 얼굴뿐이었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집도 돈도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럼 무엇을 원하십니까? 저는 기술을 원합니다. 한국의 선진 농업 기술을 배우고 싶습니다. 좌중이 술렁거렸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고 말을 이었습니다. 제 고향에는 저처럼 가난하게 사는 고려인들이 수만 명입니다. 그들은 기술이 없어 굶주리고 있습니다. 증조할아버지가 총을 들고 나라를 구하셨다면 저는 쌀을 들고 제 형제들을 구하고 싶습니다. 밥 굶는 서러움이 얼마나 끔찍한지 저는 뼈저리게 알고 있으니까요. 대통령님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정장군님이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을까요? 정부가 전폭적으로 돕겠습니다. 그날부터 제 인생은 또 한 번 격변했습니다. 저는 전주 국립농업과학원으로 내려가 밤낮 없이 공부했습니다. 한국어도 서툰 제가 복잡한 유전학 용어를 배우고 뙤약볕 아래서 트랙터를 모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코피가 터지고 손이 부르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알려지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 과학자 미하일 박씨를 비롯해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스탄 등지에서 고려인 인재들이 저를 돕겠다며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씨, 당신의 뉴스를 보고 제 심장이 다시 뛰었습니다. 제 과학을 당신의 밭에 심고 싶습니다.
우리는 민들레 프로젝트 팀을 결성했습니다. 목표는 하나, 중앙아시아의 척박하고 염분 많은 땅에서도 잘 자라는 슈퍼 벽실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실패하고 또 실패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미친 짓이라고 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3년 만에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시험 재배한 벼가 황금빛 이삭을 틔운 것입니다. 우리는 즉시 카자흐스탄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50명의 정예 요원과 최첨단 한국 농기계를 앞세우고 금이 환영했습니다. 알마티 공항에는 수천 명의 동포들이 환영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알마티 외곽의 황무지를 개간해 씨를 뿌렸습니다. 현지 농민들은 비웃었습니다. 이 소금기 많은 땅에서 쌀이 자란다고? 한국 애들이 사기치는 거야. 하지만 가을이 되자 그 황무지는 믿기 힘든 황금빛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대풍년이었습니다. 드론이 비료를 주고 스마트팜 기술로 물을 조절하는 한국의 농법 앞에 황무지는 옥토가 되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고 카자흐스탄 전역의 고려인들이 우리도 배우고 싶다며 몰려들었습니다. 심지어 수만 명의 인재들이 한국으로 가서 기술을 배우겠다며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의사, 과학자, 기술자 등 국가의 핵심 인력들이 한국행을 택하자 나라 전체가 마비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제 농장으로 검은 관용차 행렬이 들이닥쳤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바로 몇 년 전 저를 거지 취급하며 내쫓았던 그 농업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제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고함이 아니었습니다. 정하나 대표, 잠시 이야기 좀 합시다. 무슨 일이십니까? 장관님, 당신이 만든 이 바람 때문에 나라가 붕괴될 판이오. 젊은이들이 죄다 한국으로 가겠다고 난리니 제발 인재 유출만은 막아주시오. 그것은 명백한 협박이자 동시에 애원이었습니다. 저는 당당하게 한국과 중앙아시아를 잇는 지도를 펼쳐 보였습니다. 장관님, 우리는 떠나는 게 아닙니다. 길을 내는 겁니다. 100년 전 우리는 짐짝처럼 실려와 버려졌지만 이제는 스스로의 발로 걷겠습니다. 이 황금 들판이 바로 한국의 기술입니다. 우리를 한국과 자유롭게 오갈 수 있게 해주신다면 이 기술을 카자흐스탄 전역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자본과 기술, 카자흐스탄의 땅과 자원, 그리고 그 사이를 우리 고려인이 잇는 농업 연방을 만듭시다. 장관은 지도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가 졌소. 당신들의 그 질긴 생명력을 우리가 과소평가했소. 미안하오, 정하나 대표. 진심으로 사과하리다.
그것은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무력이 아닌 실력과 비전으로 얻어낸 아름다운 굴복이었습니다. 수확제 날 드넓은 평원에는 태극기와 카자흐스탄 국기가 나란히 펄럭였습니다. 양국 대통령이 참석한 그 자리에서 저는 할머니의 유골함과 증조할아버지의 군번줄 앞에 갓 지은 따뜻한 밥 한 그릇을 올렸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하얀 쌀밥. 할머니가 평생 드시고 싶어 하셨던, 하지만 가난 때문에 드시지 못했던 그 밥이었습니다. 할머니, 드세요. 증조할아버지도 같이 드세요. 이제 배고프지 마세요. 우리가 해냈습니다. 옆에 있던 미하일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나 씨, 이 쌀의 품종 이름이 정해졌습니다. 독립 인디펜던스입니다. 배고픔으로부터의 독립, 가난으로부터의 독립, 그리고 슬픈 역사로부터의 독립. 저는 목에 걸고 있던 군번줄을 풀어 비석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녹슨 쇠붙이가 햇살을 받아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하나 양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할머니의 유언을 받들어 품에 안고 온 것은 단순한 쇠붙이가 아니었습니다. 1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단 한순간도 조국을 잊지 않았던 우리 선조들의 피 끓는 영혼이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나라도 없이 서러운 세월을 견뎌야 했던 고려인들. 그들이 척박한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가야 할 고향, 대한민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 양이 보여준 기적은 우리 한민족의 끈질긴 생명력을 증명하는 가슴 벅찬 승전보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번영이 저 먼 이국 땅에서 이름 없이 쓰러져간 독립군들의 희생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잊지 않고 찾아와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당당하게 활약하고 있다는 사실에 사무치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매서운 바람이 옷깃을 파고드는 계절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난방은 따뜻하게 하고 계시는지, 식사는 거르지 않으셨는지 걱정됩니다. 날이 추울수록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기 쉽지만 오늘 들려드린 하나 양의 이야기처럼 가슴속에 뜨거운 희망 하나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눈길 낙상사고 조심하시고 급한 일 아니면 바깥 출입은 삼가시고 나가시더라도 지팡이 꼭 챙기시고 주머니에 손 넣지 마시고 천천히 걸으십시오. 어르신들의 건강이 곧 대한민국의 보물이고 역사입니다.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우리 곁을 지켜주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민족이 눈물겹도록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한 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모여 전 세계에 흩어진 우리 동포들을 하나로 묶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가슴 벅찬 대한민국의 기적 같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